네, 오늘은 팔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천칠십구 페이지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토기장이의 비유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토기장이의 집을 방문하게 해서 그릇 만드는 것을 보게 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럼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본 말씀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토기장이의 손에 의해 그릇이 만들어지고 또한 토기장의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은 깨어 버리듯이 하나님은 남유다의 운명을 손에 쥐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남유다를 어떻게 하실 수 있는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내용이 본 말씀 예레미야 십팔 장 칠 절부터 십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기로 했다가도 돌이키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킵니다. 복을 말씀하셨지만 그대로 살지 않았을 경우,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을 경우 그 뜻도 돌이키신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맡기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오늘 어떻게 살면 될까요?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본 말씀 예레미야 십팔 장 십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무슨 말씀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악한 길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그 악한 길과 이제 행위를 버리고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레미야 십팔 장 십이 절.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참 안타깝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인 말씀에 따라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순종하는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 교회 성도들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부를 찬송은요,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어떠한 상황을 만날지, 어떠한 사람이 힘들게 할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돌아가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하리니 살든지 뭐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살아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모든 것을 통치하시며 다스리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권을 오늘 하루 살아갈 동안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대로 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